태백산의 정상 천제단인데요. 하늘도 너무 멋있고 주변 산들도 정말 멋있습니다. 태백산은 누구나 알고 있는 태백산맥의 모산으로 정상의 높이가 1560m 가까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높지만 저는 출발을 화방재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화방재의 높이가 1000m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많이 힘들지 않게 올라갈 수 있었고요. 당골로 하산했는데 당골 주변에는 먹을 곳이 많기 때문에 하산 장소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1500m대의 산이기 때문에 일단 겨울에는 항상 눈이 있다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올라갈 때는 눈이 있어도 많이 미끄럽지 않지만 내려오는 곳의 눈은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많이들 넘어지시고 하는데 일단 눈이 왔을 때 하산하는 방법을 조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눈이 왔을 때 하산할 때 너무 몸을 뒤로 하면 어쩔 수 없이 미끄러지거든요. 하산할 때는 발의 모양도 굉장히 중요하고 내려갈 때 중심을 약간 앞으로 해야 되는데 처음 등산하시는 분들은 그게 조금 두려운가 봐요. 그래서 많이 긴장하시면서 미끄러지더라고요. 일단 겨울 산행을 할 때는 많이 미끄럼을 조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항상 아이젠 준비하시고요. 하산할 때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화방재에서 올라가기 위해 어평제 휴게소에서 등산을 시작합니다. 휴게소 옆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고요. 유일사까지 3.2km. 일단 등산로는 육산이고요. 많이 미끄럽지 않아서 일단 아이젠 안 끼고 시작합니다. 시작 고도가 1000m라서 태백산이 1566m거든요. 566m 올라가면 되니까 뭐 관악산 정도도 안 되는데요. <laughs> 눈이 있어서 좋습니다. 여기가 백두대간 사길령이네요. 980m. 자, 계속해서 산련각으로 해서 유일사 쉼터까지 2.5km입니다. 이제 좀 눈이 꽤 많이 있습니다. 미끄러우면 아이젠을 끼겠습니다. 여기 일반 차는 못 올라가지만 산악용 차는 올라갈 것 같아요. 길도 넓고요. 산신각까지 왔고요. 잠겨 있네요. 그래서 이게 산영각이라고 써있네요. 태백산 산영각. 보부상들이 여길 많이 지나가서 제를 지냈다고 합니다. 자, 계속해서 유일사 쉼터로 가겠습니다. 사길령을 지나왔고요. 천제단은 3.7km입니다.
조릿대 숲이 멋집니다. 등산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길 물어보고 시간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길은 제가 초행길이어도 트랭글로 알려드릴 수 있는데 시간은 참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범위를 알려드립니다. 태백산의 능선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능선을 타고 돌아서 가면 됩니다. 태백산은 바로 앞에 있는데 <laughs> 길이 완만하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빨리 뛰어가고 싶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가 바람이 좀 불면 춥습니다. 겨울에는 좀 바람막이를 잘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유일사 주차장에서 올라오면 이쪽으로 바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짧죠? 자, 계속 가겠습니다. 아래쪽으로 유일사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서 그 길을 타면 안 되고, 유일사 갔다 가려면 가도 되지만 바로 능선으로 올라와야 됩니다. 능선 올라오니까 좋네요. 조금 바람이 강할 때 춥네요. 여기는 유일사에서 올라오는 길과 만나는 쉼터입니다. 여기가 유일사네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바로 가겠습니다. 천제단까지 1.7km. 여긴 바람이 많이 불어 춥네요. 가다가 이제 얼음이 많아지면 아이젠도 끼고 바람막이도 입겠습니다. 바람 장난 아니에요. 올라가는 길이 좀 이뻐졌습니다. 이제 조금 미끄러워요. 워낙에 태백산도 유명한 데라 길이 너무 편한 길로 돼 있네요. 아기들도 몇 명씩 왔다 갔다 합니다. 애들이 사실 생각보다 등산을 잘해요. 에너지가 크고 몸이 가벼워서. 이제 확실히 내려올 땐 미끄러운 길입니다. 내려오시는 분들이 다 아이젠 끼고도 조심조심 내려오시네. 근데 어려운 길은 아니에요. 내려가기도 아이젠만 있으면. 여기도 멋진 주목들이 있습니다. 이 주목 군락지를 지나가고 있어요. 주목 멋있네.
와, 무슨 동화 속에 나올 것 같은 주목이 정말 멋있게 있고요. 저 뒤에가 함백산 쪽입니다. 아, 저기 바람, 풍력 발전기 너무 멋있어요. 와, 근데 이 주목이 너무 멋있네요. 아, 정상에 가까우니까 확실히 눈도 많고 엄청 미끄럽습니다. 여기는 아이젠 안 끼면 뒷발이 미끄러워서 너무 힘들어. 당연히 끼고 올라가야죠. 와, 주목은 뭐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이라고 하는데 너무 멋지네요. 얼마나 오래 살았을까 여기서. 아, 이제 한 500m 남으니까 경치가 너무 좋고요. 저쪽이 오투 리조트 쪽, 두타산 삼척 쪽입니다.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이쪽이 운탄고도 쪽이고요. 아, 역시 여기 주목들이 좀 말라 죽었어도 고목이 있어서 너무 멋있네요. 자, 태백산의 장군봉 정상에 왔습니다. 여기서 천제단은 300m. 와, 하늘이 너무 멋있다. 아, 와, 여기 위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가도 되는 건가? 제단인가? 근데 여기서 보여지는, 와, 오늘 날씨 끝내주네요. 너무 멋있어요. 아, 이쪽이 너무 멋있는데 장군봉은 사람이 많아서 그냥 가겠습니다. 와, 천제단 쪽으로 가는 길이 아, 멋있어. 이래서 태백산을 오른 거구나. 와, 올라오기도 많이 어렵지 않고 정말 좋습니다. 와, 바람 불어서 춥긴 한데 그래도 너무 멋있어요. 이 천제단 뒤쪽으로도 경치가 끝내줍니다. 와, 너무 멋있네요, 여기. 날씨가 좋아서 그렇지 뭐. 날씨가 큰몫합니다. 동해바다도 멋있고요. 아, 이쪽 하늘 예술입니다. 장군봉과 천제단 쪽의 모습도 예술이고요. 아, 태백산 정상석은 여기가 훨씬 멋있네요. 여기서 바라보는 천제단도, 아, 이게 천제단이네. 너무 멋있다. 천제단 뒤쪽이네요. 와, 정말 산들이 첩첩산중으로 있습니다. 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이쪽 천제단의 모습이 정말 멋있네요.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눈이 좀 많이 쌓여 있어도 이쪽은 많이 위험하지 않고 정말 너무 멋진 곳인 것 같습니다. 태백산의 이 천제단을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산길 여기서 올라왔고요. 내려갈 때는 당골 광장 쪽으로 가겠습니다. 4.4km 금방 갈 것 같은데요. 와, 이쪽은 완전히 미끄럼 썰매 타고 내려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의 봅슬레이 길입니다. 여기는 아이젠 없으면 못 갈 것 같은데, 물론 넘어져도 위험할 것 같진 않아요. 좀 급한 경사를 내려와야 되고요. 무게중심이 앞으로 돼 있어야 됩니다. 여기에 단종 비각이라는 게 있네요. 왼쪽이 문수봉이고 단재 쪽으로 갑니다. 여기 뭐가 되게 많네. 당골지구에 벌써 왔네요. 여기에 절이 있습니다. 이 대웅전이네. 만경사라는 절이 중간에 있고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사찰이라고 합니다. 라면과 커피를 파는 매점이 있으나 저는 열심히 내려가서 하산주를 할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패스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와, 경치 너무 좋습니다. 근데 500m 정도 왔고요. 당골 광장에 4.1km. 중간에 화장실도 있어서 너무 좋네요, 여기. 내리막길은 눈길에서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돼 있어야지 뒤로 안 미끄러지거든요. 여기서도 제가 뒤로 기대고 내려오면 당연히 미끄러지는데 이렇게 앞으로 내려가면 안 미끄러집니다. 자, 계속해서 3.9m, 9km. 아직 3.5km 나왔는데도 <laughs> 이거 뭐 등산이 끝난 것 같은데요. 너무 편한 길인데 이거. 당골 광장까지 3.6km 나왔는데요.
길이 너무 편한 길인데요, 이거 이제 벌써 등산 끝난 것 같습니다. 물론 끝까지 조심해서 내려가야 되고요. 내리막에서는 항상 무게중심을 앞으로 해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합니다. 그러다 보니 또 엄청나게 빠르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laughs> 당골 광장까지 2.4km, 백담사 주차장은 직진이네요. 여기 또 돌계단이라서 좀 더 조심해서 가겠습니다. 굉장히 편한 계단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또 계단을 지나면 또 미끄러운 데가 있어서 아이째는 내려갈 땐 좀 늦게 빼는 게 좋아요. 골짜기 계곡 쪽으로 내려오니까 기온도 따뜻하네요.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많이 내려왔네요. <laughs> 1.3km. 식당이 여러 개 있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주말이라 있을 거예요. 당골 광장 쪽으로 내려왔는데요. 차는 여기서 안내버스는 한 400m 내려가야 되는데 생각보다 진짜 빨리 왔네요. <laughs> 길이 너무 편합니다. 저쪽으로 하면 석탄박물관이 있네요. 크게 관심이 없어서 <laughs> 그냥 식당으로 가겠습니다. 대박이네요. 산악회 지정식당이 있어요. 좋은 사람들 지정식당. 헐, 정다운 서울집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정식당이라고 하니까. 육개장하고 감자전을 시켰고요. 육개장이 조금 짜서 물 좀 넣으니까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일산 등산개미였습니다.